구독하면 너도 챌린저.
용등 쓰레쉬 보죠. 오! 등장 연출. 아, 나 저런 거 좋아. 발 딱. 야, 용의 등불을 밝혀라. 멋있는데 이것도? 오, 멋있다 이거 쓰레쉬. 잘 뽑았네. 아, 근데 아까 아트록스 아니야? 아까 아트록스하고 얼굴이 너무 흡사한데? 요 얼굴. 잠깐 얼굴, 잠깐만! 뭔가 이 가면을 쓰고 안 쓰고 그 차이인 것 같은데? 깨우침. 자, 인게임 go go.
고통을 선사해줄까?
이거는 일러스트가 그렇게 멋있진 않아. 이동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침대 밑이 무서운
이건 이제 전용 이제 쓰레쉬 이동인데, 낫 색깔이 몽환적이니 좋네. 저 약간 초록빛 나는 게. 일단 깔끔합니다. 모션. 야, 낫을 닦아주는. 근데 저기 머리 위에 저 세 갈래 촉수가 휘날리는 게 별로구만. 낫 한번 닦고 두리번거리고. 이건 두 개인 듯. 오케이, 귀환.
안심해, 어서 가자.
자, 귀환, 그냥 무난 무난. 평타. 오. 찰지게, 찰지게 때리는데? <laughs> 아, 평타 느낌 좋네요. 네, 스윙. 스윙이 굉장히 좋은데? 자, Q.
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.
오. 오, 약간 안 보여? 오, 이 끄트머리가 잘 안 보여서 막 약간 막 이게 맞아? 막 그런 거 좀 많이 나올 듯? 잘 안 보여가지고. 좋은데요?
어서.
원래 저기 흐릿한 게 좋아. 끄트머리가 흐릿한 게 상대가 좀 잘 맞아. W.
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.
아, 이거는 좀 별로다. W가 티가 너무 안 나. 아군도 잘 못 쓰지 않을까?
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.
자, E. 어유, 타격감 좋다. 자, 궁. 용의 결투장.
내 손 안에 있다.
뭔가 다 결투장 같네요.
일단 이거는 서사급인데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. 나 평타 요 스윙 궤적이 너무 좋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Q도 잘 안 보여가지고, 그 다음 영혼 떨어지는 것 좀 봐야죠. 여기 영혼, 등불. 등불 떨어지네요. 등불. 등불. 깔끔하고 심플하게 쓰기에 좋은 쓰레쉬다. 용등 쓰레쉬였습니다.